체력도 정신 정말 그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린 자아를 가지고 자유롭게 살지 못하고 그렇게 살게 될 거라면 나는 절대로 난 왜 자꾸 이제 출발해야지. 검은 해안을 떠난 다음 그 사람과 만났던 곳으로 가서 그곳을 이 인연의 종착점으로 만드는 거야. 여기에 남아서 중증 오버클럭의 침식 내 감정을 제어할 수 없으니까 이런 일이 생기게 된 거야. 그 사람이 한 것처럼 깨어있는 자아는 그 나한테 본질은 본능과 꽃이 물을 갈망하는 것처럼 기억을 없앤다 해도 난 본능적으로 다시 그 사람을 쫓게 될 거야. 다시 만난다면 우린 여전히 좋은 상대였으면 좋겠어. 이렇게 자기 욕구와 본질에 따르면서 찾았다. 생기 협조! 아, 실망스러운 건 아니겠지. 이건 특급 보상이야. 앞이 잘 보이지 않아. 조금만 더. 절대 이렇게 나도 카집사 심사에 통과했어. 다음에 나갈 땐 나도 데려가주라. 알겠어. 최대한 제어할 테니까 화내지 마. 리더님? 네 기억을 버린다고? 어디 가려고? 지금까지 수도 없이 참아와서 오버클럭은 익숙한 줄 알았는데. 정말? 맨날 자유라느니 강하다느니 결국 쓸모없게 됐잖아. 시끄러워! 아름다워. 사냥감의 냄새. <laughs> 귀여운 새야, 내 손바닥 위로 떨어져. 정신. 어딜 가려고? 숨을 도망쳐야지. 오버클럭이 가져다주는 힘이 뭐가 다르다는 거야? 놀아볼까? 불쌍도 하지. 결국 다 잊어버릴 거면서. 이래봤자 뭐가 달라져? 네가 뭘 알아. 넌 두 번 다시 그 사람 곁에 설 수 없어. 있는 게 뭐 어때서?
방랑자, 너랑 헤어지고 난 많은 곳을 다녔지만 항상 너를 만났어. 한 번은 이름 없는 여행자로 너랑 스쳐 지나갔고, 또 한 번은 전성회의 일원으로서 전장에서 마주쳤지. 만 번을 잊는다 해도 본능이 날 이끄는 한 난 또다시 너에게 이끌릴 거야. 난 알거든. 넌 날 찾아낼 거라는 걸.
내게 맡겨.
귀찮게 하는 새네. 같이 처리해볼까? <laughs> 너랑 같이 싸우면 기분이 너무 좋아. 심장, 내장, 주파수, 모든 진동이 날 미치게 만들어. 잿더미에서 피어나. 놀아볼까? 몸부림쳐봐. 더 즐겁게 해줘.
고마. 찬양의 울림.
<laughs> 이 녀석 너무 약하잖아. 재미없어. 어디로 갔던 거야? 어떻게 여기까지 찾아왔어?
너도 봤구나? 운명의 세 갈래 길목. <laughs> 그건 그렇고, 너 역시 검은 해안의 리더였단 말이지? <laughs> 돌아온 걸 축하해. 다시 만나서 기뻐. 나도 재밌는 걸 많이 봤어. 십여 년 전에 동굴에서 깨어난 후로 솔라리스를 떠돌아다니다 결국 검은 해안으로 돌아왔거든. 난 수많은 세계에서 수많은 과거를 봤어. 아주 작은 차이라도 서로 다른 길로 나아가게 됐지. 하지만 어느 세계에 있든 넌 날 구할 거고, 어느 세계에 있든 우리는 다시 만나게 돼 있어. 어떤 미래든 너와 나의 만남은 역시 운명이었던 거야. 내 운명의 씨앗. 유일한 상대. 이번 오버클럭을 제어하는데도 네 도움을 받았네. 앞으론 다시 이런 일 없도록 할 거야. 너한테 잘 보여야 하니까.
아까 핵심을 격파했으니까 스텔라 매트릭스도 잠깐 동안은 움직이지 못할 거예요. 이제 가도 괜찮을 것 같으니 돌아가죠. 베아트리체한테 좌표를 보내면 이번 임무는 끝난 셈이네요.
그럼 오늘 남은 시간은 나한테 내줄 수 있을까?
뭘 하려고요?
그건 <laughs> 이따 알려줄게.